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도레미파솔라시도, 우리가 부르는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선물을 주셨는데 어떤 선물을 주셨는가 하면 가장 귀한 선물은 신학이고 그 다음 선물은 음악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모르는 자는 목사로 세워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음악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런 말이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함께 모여서 입술을 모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음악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함께 여러분과 함께 그 음악의 음계를 이루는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음악을 이루는 이 음계인 도레미파솔라시도가 하나님과 연관된 그런, 그런 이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이루어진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세상을 사랑하거나 세상을 칭송하거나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그런 취지로 이 영상을 찍는 것입니다. 중세에 어떤 사람이 시를 하나 썼는데요. 세례 요한에게 바치는 시라는 제목으로 시를 하나 썼습니다. 그 시가 이런 시입니다. 당신의 종이 당신의 업적의 위대함을 목소리로 편안히 함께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의 죄를 씻어 주소서 성 요한이여 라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수도사들이 이 시를 가지고 기도회에 사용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시는 세례 요한에게 바쳐지는 시입니다. 사실 우리는 세례 요한에게 시를 바치거나 세례 요한을 위해서 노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세 카톨릭, 중세 카톨릭 문화 배경에서 이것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옵니다. 이 시는 라틴어로 쓰여졌는데 도는 어디에서 왔는가 하면 도미누스라는 말에서 옵니다. 도미누스. 여러분, 도미누스가 무엇입니까? 주라는 말입니다. 주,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라틴어로 주 하나님, 주 하나님을 도미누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레는 어디서 왔는가 하면 resona, resonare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Resonare라는 말은 공명이라는 말입니다. 공명.
다시 말해 감동이라는 말이고 또한 말씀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감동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미는 미라클에서 왔습니다. Miracle. Miracle이 무엇입니까? Miracle은 기적이죠. 업적이죠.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이 하신 일. 여기서는 세례 요한이 한 일을 말하지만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의 놀라운 일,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미. 파는 뭔가 하면 파는 패밀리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가족이라는 말이죠. 요즘 가족이라는 말로 쓰이죠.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학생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제자들이고 하나님의 학생들이죠. 그 다음에 솔은, 솔은 솔루션에서 온 말입니다. 솔루션이 뭡니까? 솔루션은 해결책, 구원, 방법 그런 의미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해결책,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런 의미입니다. 라는 라비라는 말에서 옵니다. 라비, 라비는 뭡니까? Rabbi, 영어로 rabbi죠. 랍비, 선생 그런 말이죠. 여기서는 특별히 사도들 그런 말입니다. 우리를 가르치는 선생들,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들 그런 의미입니다. C는 Sanctus Johannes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Sanctus Johannes의 첫 글자를 따서 C를 만듭니다. 요하네스가, 요하네스가 영어로는 J로 시작하지만 라틴어로는 I로 시작합니다. I로. 그래서 Sanctus Johannes, 성 요한이라는 말 첫 글자를 따서 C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도로 돌아갑니다. 도미누스, 하나님. 처음과 끝이 도로 시작해서 도로 끝나죠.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납니다. 그 계명은, 계이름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이시죠. 처음과 끝이죠. 시작과 종말이십니다. 이 도레미파솔라시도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로 이루어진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것들을 노래하고 이 땅의 사랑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업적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자들과 함께 노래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함께 교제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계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찬양하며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찬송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의 것들을 노래하고 이 땅의 것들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과 업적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함께 주의 말씀을 배우는 학생들과 또 그것을 가르치는 선생들과 교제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담긴 뜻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노래할 때에 노래할 때 주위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찬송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